오늘 사도 요한에 대해서 우리 한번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어집니다. 요한이요, 처음부터 이렇게 사랑이 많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요, 아주 성격도 급하고 또 화도 잘 내고 또 아주 공격적이고 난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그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부드러운 사람으로 변화되었고, 그래서 사랑의 사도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12 제자가 있었고 또 더 많은 제자가 있었지만은 어쩌면 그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제자가 요한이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을 많이 받은 제자가 이 요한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주님 앞에 사랑을 많이 받았기에 그가 사랑의 제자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요한은 어부 출신입니다. 우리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순서까지 왔는데 이 야고보의 형제가 요한입니다. 함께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사람입니다. 야고보와 역시 똑같이 부모, 아버지는 또 세베대이고요. 어머니는 살로메입니다. 지난주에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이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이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는 자매일 가능성이 아주 많다. 그래서 이 성경에 이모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살로메이지 않겠냐라고 우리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요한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다가 예수님 앞에 부름을 받고 제자가 되었지만은 그 전에 이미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요한은 본래는 누구의 제자였느냐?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에 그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은 안드레와 함께 두 사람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을 제자로서 세례 요한을 따라가다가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는 세례 요한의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하룻밤 지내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그 첫 번째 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이 안드레 그리고 요한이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요한은요, 요한복음에서 이 다른 한 사람의 제자 안드레 이름은 등장했지만은 다른 사람의 이름을 이야기하신 이유가 바로 자기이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의 이름이 좋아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이것이 요한의 이름의 뜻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어권에서 사람 이름들 중에 베드로, 피터라고 그러죠. 베드로라는 이름도 있고 제임스, 야고보라는 이름도 있고 또 토마스, 도마죠. 도마라는 이름도 있고 여러 성경에 나오는 이름들이 많이 오늘날도 붙어져요. 이름으로 불려져요. 그런데 그 이름들 중에 제일 많이 이름이 있는 이름이 요한이에요. 존이라고 부르는 요한이에요. 얼마나 요한이 많았는지. <laughs> 우리 옛날에요. 제가 기억합니다. 우리 강아지 이름에 쫑쫑쫑 그랬어요. <laughs> 이 쫑이라는 이름이 존이에요. 존. <laughs> 강아지까지 이름을 붙일 정도로 또 메리 그랬잖아요. 메리 메리. 예, 이게 마리아예요. 그 정도로 이게 참 흔한 이름 중에 하나가 요한이지 않겠냐. 오늘날까지도 요한이란 이름이 참 많지 않냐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요한이란 이름의 뜻이 좋아요. 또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가장 사랑이 많은 제자, 예수님 앞에 많이 쓰임받았던 제자가 요한이기 때문에 오늘날 요한, 요한이라는 이름이 많이 이렇게 붙어져 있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본래 요한은 사랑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요, 아주 급하고 또 배타적이고 또 화도 잘 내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기를 영접하지 않을 때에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멸망을 시킵사라고 제안까지도 했던 사람이 요한이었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요한을 그리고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 두 사람을 우레의 아들 보아너게라는 그런 별명을 붙일 정도로 아주 급한 성격 또 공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제자가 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라는 게 뭐예요? 제자는요, 예수 스승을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예요. 스승을 닮아가는 사람이 제자예요. 스승의 모습이 나타나야 제자가 되는 거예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요, 자기들끼리는 잘 안 돼요. 목소리 들어보면, 아, 저 사람이 어느 대학에서 공부한 것 같아. 어느 선생님 밑에서 공부한 것 같아. 대강 나온대요. 심지어요, 우리는 뭐 목소리는 뭐 그렇다 칠지라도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 피아노를 연주를 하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사람도요, 들어보면 아, 저 사람은 누구 선생님 앞에서 배웠구나, 대략 안다라는 거예요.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그림도요, 그림 그 모습을 보면 아, 누구에게서 배웠구나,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구나 안다는 거예요. 그게 제자라는 거죠. 배웠기 때문에. 그 선생님도 배웠기 때문에 그 선생님의 기법이 나오고 그 선생님의 기술이 나오고 모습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이 제자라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냐? 예수님 닮은 사람이에요. 예수님 모습이 나타나야 예수님의 제자예요. 제가요, 서울 영락교회 부목사로 가서 깜짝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아니 교인들이 이야기를 나눠보면요, 한경직 목사님 말투가 많이 나와요. 좋아했기 때문이겠죠. 평생 말씀 들으면서 좋아했겠죠. 그러다 보니요, 그분이 최고래. 그분이 최고예요. 설교도 한 목사님 설교 방법이 제일 최고고, 한 목사님 기도하는 게 제일 최고고, 그런 모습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요, 발걸음, 걸음걸이조차도 닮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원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모습이 우리 속에 나타나야 돼요. 내 말 속에 나타나야 되고, 내 생각 속에 나타나야 되고, 내 행동 속에 예수님의 모습이, 성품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죠. 요한은요, 급한 사람이었어요. 공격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우레의 아들 보아너게라는 별명이 붙어질 정도였어요. 쉽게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멸합시다라고 이야기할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 만난 다음에 변화되고 바뀌어서 그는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사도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이요, 예수님을 참 사랑했어요. 예수님도 요한을 사랑했지만은 요한도 예수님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요한복음 18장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잖아요. 그때에 세 제자만, 나머지 제자들은 저 멀리 있고 세 제자만 가까이에서 기도하라 그러고 예수님 또 혼자서 기도하세요. 이 세 사람이 이 세 사람 속에 포함이 되었어요. 요한이요, 예수님 제일 가까이 있었어요. 예수님 붙잡히는 그 순간에도 가까이 있었어요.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을 칠 때에 어쩌면 요한도 처음에는 같이 도망을 쳤겠죠. 안 붙잡힌 거 보니까. 그런데 금방 요한은 되돌아와요. 그리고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집에 끌려갔을 때에 그 재판의 자리, 신문의 자리까지 제일 가까이 다가간 사람이 요한이에요. 요한복음 18장 15절에 보면요, 이 제자는 끝까지 요한 이름을 이야기 안 해요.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예. 그래서 대제사장과 잘 아는 사람이어서 백이 있어요. 그래서 문지기에게 야, 나 알지. 그러고 들어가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 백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베드로는 밖에 있다가 요한이 먼저 들어간 다음에 베드로 들어오세요. 그랬더니 이제 들어가가지고 뜰에서 모닥불 쪼다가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거예요. 근데 요한은요, 예수님 재판하는 그 신문하는 그 현장까지 가까이 다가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사실 베드로도 그 옆에 못 있었어요. 있지 않았어요. 아마 회개하고 우느라고 정신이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제자들 다 도망가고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요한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바로 그 발밑에 있었던 사람이 요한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던 사람이 요한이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7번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그 십자가 가상 7원, 십자가상의 7가지 이야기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자기 어머니를 바라보시고 그리고는 요한을 바라보신 다음에 요한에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너의 어머니다 라고 요한에게 이야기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요한이 그 십자가 바로 그 앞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현장에 함께 있었던 제자가 바로 이 요한이다라는 거죠. 예수님 동생들이 꽤 있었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동생들의 이름이 꽤 많이 나와요. 남동생만 있었던 게 아니고 여동생들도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어머니를 동생들에게 부탁하지 않고 요한에게 부탁을 했다. 실제로 요한이요, 마리아가 죽을 때까지 모세요. 예루살렘에 있지 못하실 때 어디로 가느냐? 에베소로 갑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에베소에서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까지 이 요한이 마리아를 잘 섬기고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그의 어머니를 부탁하셨던 이유가 요한이 가장 사랑이 많은 자이기 때문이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 앞에 사랑을 많이 받았기에 그는 사랑의 사도가 되었고 사랑을 하는 자가 되었고 사랑을 나누고 베푸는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한의 글, 요한복음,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5권의 책이 있는데 이 책들의 한결같은 주제가 바로 사랑이잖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씀, 우리가 다 암송하는 구절 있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요한 이 사랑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은요, 요한이 그 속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자는요, 다른 사람을 향하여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 요한이 베드로와 참 짝꿍이 잘 되었어요. 아마 나이 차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베드로는 이미 그때 결혼도 하고 좀 더 나이가 있어 보이고 요한은 아마 좀 더 나이가 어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예수님이 그 대제사장에게 재판받는 그 순간에 두 사람이 남았잖아요. 베드로하고 요한 두 사람이 남아 있었어요. 아마 그때 그래서인지 베드로도 요한을 잘 챙겼고요. 요한도 베드로를 잘 챙겼어요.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질문을 받고 예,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세 번 대답한 다음에 갑자기 요한을 가르치잖아요. 요한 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물어요. 그 정도로 베드로도 요한을 아마 가까이 했고 또 요한도 베드로와 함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 2장인가요? 3장인가요? 보면 그 성전 미문에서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한 사람이 앉아 있었을 때 그때 두 제자가 그 앞을 지나가서 성전을 향하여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때가 기도 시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같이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가는 중간에 그 앉은 걷지 못하는 사람을 보고 일으켜 세워요. 그때 이 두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참 짝꿍이 잘 되었어요. 함께 사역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요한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예루살렘을 방문을 하잖아요. 예루살렘을 가서 사실은 많이 만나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야고보를 만났다. 교회의 기둥과 같은 야고보를 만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또 누구를 만나느냐? 요한을 만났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마 요한은 예루살렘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 본래의 터전은 갈릴리잖아요. 갈릴리 바닷가에 아마 가버나움에 터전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다음부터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진 다음부터 이 요한은요 오랫동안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핍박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는 그 와중에도 요한은 오랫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여러 가지 기록들, 요한에 대한 기록들에 보면 핍박을 많이 받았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고 핍박을 많이 당했는데 한 번은요, 팔팔 끓는 가마솥에 던져졌는데도 죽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독이 든 그 잔을 마셨는데 그때도 죽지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요한이 순교를 당할 기회들이 여러 차례 있었는데 요한은 순교를 하지를 못했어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몇 주 전에 이야기했었죠. 우리가요, 산 순교도 있고 죽은 순교도 있는 거예요. 베드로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어 순교 당했죠. 바울 목이 잘려 순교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요한은 끝까지 순교의 자리에 가지 않았고 끝까지 살다가 90세 이상이 되어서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나 그 삶이요, 그냥 평안한 삶 그런 모습이 아니었고 그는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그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산 순교자의 모습으로 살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에베소에서 붙잡혀요. 그래서 유배를 당합니다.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를 당합니다. 에베소에서 남서쪽으로 한 70km 정도, 배를 타고 70km를 가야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 70km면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대마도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냐면 49.5km예요. 대마도가. 부산에서 대마도까지 거리가 49.5km니까 이 밧모섬이 70km면 조금 더 멀죠. 예, 그 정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쾌속선을 타면 한 4시간 이렇게 간다 그러는데 아마 옛날에는요, 뭐 맨날 며칠을 아마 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도미시안 황제가 아주 핍박을 많이 했었어요. 그때에 요한이 붙잡혔는데 요한은 그때의 재판을 통해서 순교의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고 유배형을 정해요. 그래서 이 밧모섬이 아주 유명한 유배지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가서 그때 이 요한의 나이가 어떤 학자는 90세, 어떤 사람은 96세, 뭐 그 정도 이야기하는데 뭐 아무리 적게 잡아도 90세 정도의 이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한 거예요. 이 밧모섬은 무엇으로 유명하냐면 채석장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지금도 돌을 아주 좋은 돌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한계시록 한번 찾아보실래요? 성경 요한계시록 1장 9절. 요한계시록 1장 9절 말씀 볼게요.
요한계시록 1장 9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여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함으로 인해서 밧모라는 섬에 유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계시록을 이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받은 곳, 그 계시록의 말씀을 기록한 곳, 바로 이것이 밧모섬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곳에서 한 1년 6개월, 또 어떤 사람은 좀 더 길게 약 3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이곳에서 있다가 도미시안 황제가 죽은 다음에 풀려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곳 채석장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유배를 당한 사람들은요, 다 그곳에서 강제 노동을 해야 돼요. 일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요한이요, 이미 나이가 90이었다. 90. 나이가 너무 많아요. 돌을 켜거나 돌을 옮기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은 때예요. 근데 어떤 학자들은 이야기가 그래도 예외 없이 요한도 그곳에서 돌을 옮기는 일을 했을 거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책에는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요한이 그곳에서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뭐 사도들이 기적을 많이 일으키잖아요. 병든 사람들도 낫게 하고 이런 기적들이 있은 다음에 그 채석장에서 인정을 받아가지고 요한은 이 일을 하지 않아도 되고 그 섬 안에서 울릉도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섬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크기가. 그 섬 안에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자유를 허락받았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도 있어요. 밧모섬에 가면 이 요한의 기념교회가 있어요. 근데 그 교회 안으로 들어가면 동굴이 있습니다. 이 본래 요한이 이 동굴 속에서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 동굴에 보면 사진이 아니죠. 초상화죠. 네, 아마 직접 보고 그렸는지 나중에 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초상화들이 쭉 있어요. 또 예수님의 일대기도가 나오고 쭉 이런 그 그림들이 있는데 그 밧모섬에 나오는 요한, 사도 요한의 얼굴에는 어떤 게 있느냐 하면 이마에 큰 혹이 있어요. 밧모섬 안에서 요한의 초상화를 보면 항상 이마에 큰 혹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이 혹이 뭐냐면 요한이 그 동굴 속에, 그 동굴이 돌로 된 동굴, 흙이 아니고 돌로 된 동굴인데 이 동굴에서 엎드려서 머리를 땅에 대고 기도했다. 항상 계속해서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마가 늘 그 바위에 돌에 부딪히면서 아주 단단해지면서 혹처럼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었다.
요한의 혹은 뭐냐? 기도의 흔적이. 전에 한번 이야기했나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별명이 낙타무릎. 이분도요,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이분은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면서 그 꿇은 그 무릎이 단단해져서 낙타무릎처럼, 또 낙타는 늘 앉아있을 때는 무릎을 꿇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늘 야고보의 모습은 무릎을 꿇고 있다. 그래서 낙타 무릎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전에 미국에 있을 때 어떤 한 단체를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이 단체에서 뭘 자기들이 기념 전시했던 그래도 흔적들 전시를 쭉 했는데, 이 단체를 만든 분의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이분이 이제 화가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가 그린 그림들 하고 자기 아버지의 동상을, 조그마한 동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아주 특이했던 게 뭐냐면 그 동상에 그 아버지가 양복을 입고 있었고 구두를 신고 있었는데 구두의 윗부분에 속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왜 사람 이걸 이제 우리도 뭐 자세히 안 봤는데 그 설명하는 사람이 그 구두 앞부분이 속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여주면서 이분이 자기 그 단체의 세운 분의 아버지인데 목사님이고 이분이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외국 사람들은 집에도 신발을 신고 들어가잖아요. 심지어 어떨 때는요, 침대까지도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기도를 하는데 우리는 기도하면은 엎드리면 무릎을 꿇고 그러면 늘 신발을 벗을 텐데 이게 신발을 안 벗는 거예요. 구두를 신은 채로 엎드려 가지고 꿇어 앉아서 기도를 하면서 늘 그 구두 코가 이렇게 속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 이 목사님, 아버지 목사님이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한 흔적입니다 라고 그 동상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흔적. 요한, 사도 요한은 기도를 많이 했어요. 밧모섬에 유배가 돼가는 상태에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렵겠어요? 고된 노동, 강제 노동을 할 수도 있어요. 섬에, 조그만 섬에 붙잡혀가지고요 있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얼마나 열악한 환경이에요. 동굴 속에 살아가야 돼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고 그 기도의 흔적을 그의 이마에 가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닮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모습 속에 우리는 어떤 흔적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어떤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요한은 밧모섬에서 풀려난 다음에 다시 에베소로 가요. 그리고 에베소에서 끝까지 에베소 교회를 섬기면서 사역하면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한은 교회 중심의 사람이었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에베소 교회를 끝까지 섬겼던 사람이고, 요한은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고 예수님 앞에 받은 사랑으로서 교회를 사랑했던 사람이 요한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요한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 앞에 우리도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은 것을 기억하면서 받은 사랑으로 주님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도 요한처럼 흔적을, 예수의 흔적을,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도 주의 흔적을 가지고, 기도의 흔적을 가지고, 전도의 흔적을 가지고, 예배의 흔적을 가지고, 말씀의 흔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 사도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사랑의 사도, 누구보다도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 사람, 그분이 더 주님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성도를 사랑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사랑의 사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받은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또 함께 사랑의 흔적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